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여기는 원동 서울 가리 앞입니다. 아버님, 가리가 무슨 뜻이래요?
예. 가리가 일본 말이에요.
응.
일본 말.
일본말.
그러니까
뭐 하는겨? 가리가.
보여주고 와야 돼.
아, <laughs> 보여줘야 돼요. 어려워. 가리가 뭔지 몰라. 여기는 요런 거 요런 거 만드는 곳이래요. 가리가 다리는 아닐 테고 요런 거 만드신대요. 보여주셔야 되고 아버님이 귀가 잘 안 들리셔가지고.
이게 가리 틀이요, 이게. 아, 이게 가리, 가리 틀.
아, 네.
여기다 나무 물려서 깎는 거예요.
그러면 저 밖에 다리 같은 거 나오는 거예요.
예, 예, 여기다 물려서 깎는 거예요.
와, 이거 좀 위험해 보이는데요, 아버님? 안 위험해요? 안 위험해?
그냥 위험하지는 않아요.
아, 나무가 저기 엄청 많습니다. 소나무? 무슨 나무가 좋은 나무예요?
뭐 하도 여러 가지라.
아, 가보겠습니다. 나무가 엄청 많아요, 여기. 요런 것도, 요런 것도. 무같이 생겼네요, 무. 여기는.
뭐,
이야, 목봉! 목봉도 있어요, 목봉. 달력 같은 거 걸고, 연결고리 만드는 거.
뭐, 하도 여러 가지라. 이런 거.
아, 어항 다리 같아요.
어,
이런 거 비쌉니까, 아버님?
이런 건 식탁다리고.
네, 식탁다리. 오, 식탁다리.
예.
여기서 제일 비싼 거. 제일 비싼 거가 뭐래요?
예?
제일 비싼 거.
비싼 거?
음. 제일 비싼 거가 뭐예요? 제일 어려운 거?
뭐가 들어올지를 몰라가서
아. 그러면 아버님, 이 나무만 사가고 싶다.
제품에 따라 틀려요. 예?
이 나무만 사가고 싶으면 팔아요?
팔지.
나무도?
예.
와, 이런 거 되게 예쁜 나무인데. 이거, 이거 되게 예쁜 나무인데요?
향나무.
향나무? 요거? 이 나무는 얼마래요, 아버님? 이거.
그런 거야, 뭐, 동만원 가지.
만 원?
예.
<gasps> 우와, 이거 되게, 되게 예쁜데? 이거 컵받침 같은 거 잘게 잘라가지고 컵받침 하면 좋겠어요.
네?
냄비.
예, 이 향나무라 그런 거 잘해가요.
네, 냄비 받침. 그러면 아버님한테 이거를 얇게 잘라주세요. 이렇게 부탁드려도 해주셔요?
그럼.
그런 게 해줘요?
예.
그러면 이거 얇게 잘라서 열 개로 쪼개주세요. 그러면은 얼마 내면 돼요?
만 원.
만 원?
네.
진짜? 저 이거 열 개 쪼개주세요. 만 원에 할게.
할 수 있겠어. 이거 너무 좋은데요, 이거, 이거? 와, 이 나무. 나무를 파는 곳은 원래 아니고 이렇게 다리를 만들어서 파시는 곳인데 이게 신기하군요. 저 여기서 이 아버님한테 저 이거 만 원 내고 이거 하려고.
아버님 기술자에 만 원은 너무 싸죠. 우리 아버님.
안 돼! 만 원에 해주신다고 했어!
아유, 아버님 이거 미인계 또 당했어.
아니야, 나 지금 그냥 정직하게 물어봤다고!
아니, 아버님 나한테는 막 오만 원 막 그러면서 예쁘면서 다 아저씨들 안 되겠어.
아니야, 아니야. 만 원에 해주신다고 했다고! 그냥 만 원 해줘. 만 원 해줘요, 저 아버님. 저거, 저거 열 조각 잘라주게. 아싸, 나 돈 벌었어.
아, 내가 할 때는 오만 원 달라고 그러는데 아버님은 진짜.
뭐 잘라달라고?
아싸, 서울 가리 열 개로 쪼개주신다고 했어. 만 원에. 근데 여러분이 오시면 오, 오만 원 정도 <laughs> 내야 되는 거래요.
아, 나.
이게 만 원짜리가 아니야, 지금. 엄청 비싼 거야.
어, 그럼 이따 여섯 시 반에 돼요?
이야, 신기하다.
어.